그날이 무슨 날인데요?
내 생일. 굉장히 중요한.
중요한? 아! 언니 운날!
내 생일.
서은의 생일이었어요. 이제 하은이가 치앙마이를 떠나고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한 달 살기를 시작한 날이었어요. 처음에는 아, 사진이랑 봤던 대로 똑같다, 좋네 이제 하고 슬슬 둘러보는데
으, 우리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상태, 완전 그냥 처음으로 딱 체크인한 상태인데 이제 좀 심한데. 심지어 이거 냉장고에 손잡이 있지. 와, 뭐 엄청 많아. 닦을 만도 한데 이런 거는. 으, 아이 벌레 봐. 냉장고 안에 벌레.
저 오바야. 너무 비싸. 팔십, 팔십삼만 원이야. 우리가 일부러 이거 지, 이거 이 정도 지불하고 온 건데 말이 안 나오네. 근데 심지어 이, 이 게스트는 첫 달 요금 환불, 환불 불가, 취소하려면 삼십 일 전 통지야.
응,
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취소하면은 아예 환불을 못 받는 거야. 근데 이거는 지금 에어비앤비 얘기를 해야 돼. 관리를 있다고 하면서 뭐 이렇게 엄격하게 환불 정책을 하는지 모르겠네. 해결센터를 통해 환불액 또는 피해 보상 금액을 송금하거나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 호스트랑 우리가 지금 얘기가 합의가 안 되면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이렇게 뭔가를 할 수 있는 건데, 만약에 우리가 지금 이거 팔십만 원인데 팔십만 원 다 환불 못 받으면은 환불을 뭐 받았는데 이십만 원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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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여기서 어떻게 지내? 진짜 신뢰가 깨진 거지. 첫날부터 다른 숙소를 예약을 해야 돼. 진짜 좀 심각해. 우리 어디로 가? 진짜 멘붕이었어요. 아니 심지어 침자국도 아니라 뭐 음식물처럼 무슨 똥질인 것처럼 오물을 묻어있잖아.
연락.
보내. 나, 나 여기서 머무르고 싶지 않다고.
청소가 안 됐는데 올 거야? 이렇게 물어봤으면 우리가 아 그러면은 좀 이따 갈게 라고 했을 거예요 분명히. 근데 그 사람이 그냥 별말 없이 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린 갔는데 우리가 빨리 갔다 해서 청소를 안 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. Oh my god.
좀 모르겠어. 이제 나는 저런 거 너무 더러운 걸 봐가지고 솔직히 바퀴벌레 나올 것 같아. 이 청소 상태를 봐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관리가 안 됐었던 것 같아, 내 생각에는. 이미 나는 여기가 싫어. 이미 정이 떴어. 그래서 이제 막 네이버 블로그로 에어비앤비 환불 관련된 사례들을 막 찾아봤죠. 그러니까 집 나오고 찍어둔 집 내부 외부 사진 보내고 핸드폰 전화 주고 받아 그래서 결론 전액 환불. 그냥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?
그래 다 보니까 무조건 참고 머물지 말래.
그래.
그래.
이거 오늘 찍을 생각 다 찍자 빨리.
이거는 진짜
토스트기. 으, 물론 쓸 건 아니지만 그래도. 근데 솔직히 이런 걸 본 이상 진짜 여기서는 당연히 이런 거 다 쓸 생각도 없고 없다고 보면 돼. 없는 거보다 더 못해. 으.
이 곰팡이 맞지?
어. 살살 놀래붙은 거 뭐야?
음. 와, 언니 이거 보여? 지금 이 곰팡이?
아우 치워 치워.
아.
어우 소름 돋아.
아.
그래 비싼 돈. 야 솔직히 오 주에 팔십만 원이면 한국에서도 엄청 비싼 돈인데.
그래. 어, 말이 안 돼. 어.
으. 야 여기 바퀴벌레 나올 것 같아.
그치. 그래서 컨텐츠 나왔어.
<laughs> 응.
환불 못 받으면 어떡하냐고? 받을 수 있어.
아. 어우 나 그, 나 그거 봤, 나 그거 아까 봤어 그거.
언니 여기 벌레 진짜로
아, 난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어떻게 사람이 얼굴 대고 자는 데인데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 놓을 수가 있지? 우리가 일찍 와서 못했다는 거는 나는 내 생각엔 그거는 변명거리가 안 된다고 생각해.
말이 안 너무 너무 안 되지.
나 생일인데 이게 뭐야. 오늘 이제 우리 오면은 딱, 어, 씻고 이제 어, 오랜만에 좀 쉬, 집에서 쉬고 안 나가고 라면 끓여 먹고 그러려고 했는데 이게 뭐야.
진짜 아무것도 안 하려고 했는데.
음. 그냥 여기 다 더러워. 미쳤어 그냥. 그냥. 얼룩 봐, 얼룩 봐. 보이지? 이렇게 얼룩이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.
손, 손, 손 치워, 손 치워.
화장실 변기가 너무.
언니 일단 빨리 이제 예약하자. 우리 방 놓치겠다. 신중하게 고르자.
내 핸드폰 어디 갔어?
나 지금 의자만 다시 핸드폰.
내 핸드폰. 내 핸드폰.
아니 아니.
내 핸드폰.
이게 쉽지가 않더라고. 왜냐면 당장 오늘부터 한 달을 묵어야 되니까. 근데 또 저희도 신중해진 거죠. 최대한 뭔가 깔끔하고 후기가 좋고 그런 데 찾다 보니까 더 힘든 거예요, 진짜. 아, 어떡해. 어떡해 찾고 있는 와중에
문 여니까 아저씨가 온 거예요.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 촬영을 못했네.
숙소를 옮기고 싶다고 말을 했는데 호스트가 아, 청소해줄게. 청소해주면 되지 않냐고. 한 삼십 분이면 더 해줄 수 있다고. 솔직히 좀 무서웠어요. 남자분이기도 하셨고 그리고 약간 영어가 안 통했고 저희가 영어를 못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진짜 야나두라도 하세요. 아, 저희는 발품 팔러 갔어요. 근데 이제 언니가 꼭 좋은 곳에 가고 싶어 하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이거 이제 현금을 뽑아야 돼. 태국 전용 그 카드가 있어요. 좀 수수료가 엄청 저렴한. 없어.
나 없어. 빨대는 왜 챙긴 거야? 아 진짜 없어. 망했어 언니 진짜로. 나랑 나랑 다니지 마.
하, 진짜
불운의 아이폰이야, 불운의 아이폰.
그때가 멘탈이 터졌죠. 꽉 잡고 있었는데.
아 진짜 어떤 놈이 가져갔냐? 그래 은영아 괜찮아 괜찮아. 물 어떻게 들고 가?
왜 슬픈 예감은 들린 적이 없나.
진짜 장을 본 게 내가 봤을 땐 실수다 실수. 일단 가자. 진짜 한번 어떻게든 해보자. 카메라 끄고. 모든 건 다 뒤로 하고 어차피 저질러진 일은 일이니까 새로운 숙소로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가가지고 샤워도 하고 그랬는데
오동탁탁탁탁 뭐야? 하고 달려갔는데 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그날이 그랬어요.
뭐야 왜 또 찍어 그거를.
우리 언제쯤이면은 사고가 안 나?
그냥 저걸 쓰는 게 아니었어 그냥.
안 다쳤어?
아니 나는 괜찮아. <laughs> 왜?
<laughs> 왜 우냐고.
내가 언제?
아, 지금 여기 눈물이 있는데 언니.
내가 언제?
왜 울어?
나 안 울었는데?
<laughs> 괜찮아 언니, 우리 잘 될 거야. 울지 마. 울지 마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어, 오늘 뭐가 제일 힘들었어 언니?
음, 뭔가 다 안 좋은 길만 갔던 것 같아.
응. 응. 오늘 하루 종일?
음.
그쵸, 그랬어. 되는 게 없긴 했어 오늘. 언니! 언니!
나는 보고 싶어.
뭐가? 하은아 보고 싶어. 여기 하은이 합석해줘야겠다.
음.
<laughs> 죽은 거야? 그 여기 있는 거 뭐였어요?
헤르페스가 <laughs> 희극처럼 느껴져요. 이제 와서는. 확실한 건 잊지 못할 생일이라는 거예요. 잊을 수 없지.
이 하루 동안 느낀 거는 어, 완벽한 여행은 없고 역시 대기업은 다르다. 에어비앤비 진짜 사랑합니다.
Oh, I leave what's wrong. 'Cause I've seen down ending the night. No point to resist nor have a fight. From days to years, just passing by. We lost that.